자, 오늘은 이렇게만 여자를 꼬시려고 하니까 그 여성과의 관계가 행복해질 수 없다에 대해서 제가 현실적인 부분을 한번 언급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남자분들은 자기가 그저 스펙을 쌓아 올린다거나 사회적 가치를 올리기만 하면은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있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죠. 일단 제가 솔직히 말을 하자면은 남자가 사회적 가치를 올린다거나 스펙을 쌓아 올리면은 표면적으로만 여성과 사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코 여자분이 남자분에게 마음까지는 주지 않을 것이고 연애로 이어진다고 한들 남자는 행복한 연애를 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하이퍼가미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다 있으실 겁니다. 여자분은 자기보다 급이 높은 남자와 만나서 상향혼을 하고자 한다 라는 심리인데 이것은 저도 철저하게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남자도 자기의 이세를 안전하게 잉태해줄 여자를 찾듯이 여자분도 자기를 사회에서 안전하게 지켜줄 남자를, 급이 높은 남자를 찾는 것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하지만 그저 남자가 사회적 가치가 높다고 해서 여자분은 남자를 급이 높은 남성, 고등급의 남성으로 인지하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매우 능력이 좋고 사회적 가치가 높은 남성과 만났어요. 그런데 그 남성과 대화하면서 어딘가 모르게 그 남자한테 찐따 냄새가 풀풀 나기 시작을 하죠. 뭔가 이 남자의 사회적 가치가 높다, 능력이 좋다 하는 것은 알겠는데 알게 모르게 자기가 학창시절에 빵을 사오라고 시켰던 빵 셔틀과 비슷한 면모가 보이는 거죠. 그러면 여자분들은 일단 이 남자의 능력이 좋으니까 표면적으로는 좋은 관계를 이어가겠지만 절대 남자한테 마음을 주지 않아요. 여러분, 나는 솔로 보시면은 거기에 출연하시는 의사, 변리사, 변호사 이런 분들이 과연 사회적 가치, 레벨이 안 돼서 거기에 나오실까요? 생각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자분들의 상향혼 심리가 무엇일까? 이것은 철저하게 감정적인 부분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이 남자랑 애프터 하는데 뭔가 이 남자를 쉽게 얻을 수 없는 남자로 보이고 내가 이 남자한테 노력을 해야지만 그 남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남자가 되게 여유가 넘치고 주변에 여자가 많아 보이고 나를 그저 외모로만 떠받들어 주지 않고 나를 대하는 데 있어가지고 니디함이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것들이 종합적으로 보여져야지만 여자분은 그 남성과의 관계를 잘 진전시키고자 마음에서 우러나온다 라는 소리죠. 제가 지금 남자의 능력, 사회적 가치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손에 넣는다고 할지라도 학창시절에 나한테 배겨있는 찐따의 모습을 탈피하지 못하면은 표면적으로 그 여성과 관계가 좋게 진전되더라도 나는 평생 퐁퐁남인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매트릭스 안에 같이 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나를 찐따로 보이게 만드는 모습에 대해서 탈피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을 위해서 여자분들은 다른 여자가 내 남자를 탐하면은 불편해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좋아한다 라는 본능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는 사회적인 평판 등에 대해서 매우 예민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싼 가방을 무조건 사가지고 그것을 메고 다니면서 나는 이런 가방을 찰 수 있는, 이런 가방을 메고 다닐 수 있는 클래스가 있는 여자이다 라고 보여지길 원하죠. 여자분들에게 물어보세요. 너는 테이블에 올려두어도 1시간 동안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가방을 소유할래? 아니면은 테이블에 잠깐만 올려두면은 바로 사라지는 가방을 소유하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여자분들은 100% 후자입니다. 그것은 남자를 만날 때 또한 마찬가지인데 나를 제외한 모든 여자가 이 남자한테 관심과 눈길을 1도 주지 않는다? 그것은 다른 여자가 보더라도 이 남자가 진짜 개 매력이 없어 보인다 라는 것을 의미하죠. 이렇게 매력이 떨어지는 찐따와 내가 길거리를 다니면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와, 제 인생 실패했다, 제 인생 얼마나 실패했으면은 저런 남자랑 데이트하고 있을까? 라고 보여지는 것이 뻔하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여자가 노리면은 불안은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좋아한다 라는 말이 성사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한테 나는 주변에 여자가 없다, 여사친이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소리를 제발 그만하시라는 겁니다. 여자분이 술자리에서 말을 할 겁니다. 나는 주변에 여사친이 한 명도 없는 남자를 좋아해 라고 했을 때 찐따들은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헤, 나 주변에 여사친 한 명도 없다는, 이렇게 말을 하실 테죠. 이것은 여자한테 점수를 따는 것이 아니고 여자한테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맞춰주는 찐따에 불과한 겁니다. 차라리 여자분이 나는 주변에 여사친이 한 명도 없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너는 그동안 자제력이 없는 남자를 만났나 보다. 나 주변에 여사친이 있는데 한 번도 걔가 평생 여자로 보인 적이 없었거든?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좋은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자한테 그저 최선을 다하는 것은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 라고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자를 만나는 것은 낚시와 매우 비슷한 원리예요. 일단 미끼를 던져두고 나서 느긋하게 기다릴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낚시하고 있는데 물고기가 내 미끼를 물지 않는다고 해서 낚싯대를 막 세차게 흔들면은 물고기가 어련히 와서 여러분의 미끼를 물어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여러분도 여자랑 대화하면서 내 가치관, 정체성에 대해서 알려주고 여자가 나에 대해서 흥미를 가질 때까지, 미끼를 물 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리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찐따난 분들은 항상 자기의 장점만을 어필합니다. 나 연애하면 정말 잘해줘. 나 연애하면 해바라기야. 다른 여자한테 절대 눈길을 주지 않아. 라고 여자한테 장점만을 어필하는데 제가 이런 말들을 아예 하지 말라고 지금 조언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단 여성과 대화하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자한테 알려주고 나서 여자가 여러분에게 흥미가 생긴다면은 여러분의 장점에 대해서 여자가 구체적으로 물어볼 타이밍이 반드시 옵니다. 예를 들어서 오빠는 연애하면은 만나는 여자한테 어떻게 잘해줘? 오빠랑 연애하는 여자분은 어떤 게 좋을까? 라고 1차적으로 먼저 남자한테 매력을 느껴야지만 그 다음에 남자의 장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궁금해한다, 이 말이죠. 그런데 항상 여자와의 관계를 망쳐버리는 남자분들은 여자가 미끼를 물기 전에, 여자가 궁금해하기 전에 내 장점을 어필하면서 아직 물고기가 미끼를 물지도 않았지만 낚싯대를 존나 흔들고 있죠. 그리고 여자분들은 뻔한 남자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예측 불가능한 남자가 되어야 한다 라는 뜻인데, 예측 불가능한 남자가 된다고 해서 여러분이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서 아 차가! 아 골등해! 라고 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한 남자가 아니고 그냥 정신병자에 불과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사회적인 통념 안에서의 예측 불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자가 주는 호감에 일일이 반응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남자한테 오빠 콧대가 매력적이다, 주변에 여자가 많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에 진짜? 지연아 너도 남자가 많을 것 같아, 이런 짓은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한번 여자의 호감에 애매하게 반응을 해보세요. 아 그래? 그런 칭찬 처음 들어보네 라고 애매하게 반응한다면은 여자분은 남자의 마음이 궁금해져서 다시 한번 남자의 마음을 떠볼 수가 있어요. 오빠는 표현 잘해주고 적극적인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라고 한다면은 글쎄 한 번도 그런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라고 애매하게 또 한 번 반응해보는 것이죠. 여자가 여기에 대해서 오빠 내가 혹시 싫어? 라고 한다면은 그때 가서 아니 그런 사람 좋아하는데 너가 자꾸 마음을 궁금해하는 게 귀여워서 한번 장난쳐봤지, 이런 식으로 여자한테 IOI를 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은 여자분들은 실제로 상향혼, 하이퍼가미의 본능이 존재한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것을 위해서 그저 사회적인 스펙, 능력만을 키우면서 찐따남의 모습을 버리지 못한다면은 표면적으로 좋은 관계가 될 수 있겠지만 여자의 마음을 얻어낼 수가 없다. 여자의 마음을 진심으로 얻어내고 내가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찐따남으로 보이는 것에서 벗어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내가 여자의 마음을 얻는 기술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로 가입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